시구를 해달라고 왔어요.
예. 예.
시타를 하는 타자는 최해식이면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빈볼 던져도 되잖아요. 예.
아, 빈볼!
예.
<laughs> 김응용 감독님에게 발길질 당했습니까?
처음에는 무방비 상태 당했고요. 그 뒤로는 제가 꼭 감독님 부르면 장비를 차고 가죠.
네. <laughs>
델피트 라인도 좀 아쉽죠.
아, 그건 진짜 아쉽던데.
케이비오에서 싫어하겠는데.
아니, 소신껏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니, 아니 그냥 안쪽으로 뛰면 무조건 아웃시키면 돼요. 그럼 안쪽으로 안 뛰어요.
어... 본격 타이거즈 편의 토크쇼 전설의 타이거즈 라이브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해영이 아빠, 예, 정회열 전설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우리 팬들에게 예, 인사 말씀해 주십시오.
예. 아, 인사, 안녕하세요.
네. <laughs>
<laughs> 정회열입니다. 경기도의 광주에 있는 동원대학교 야구부를 맡고 있습니다. 정회열 감독으로. 반갑습니다.
네, 예.
예.
아, 드디어 어, 정해영 아버지 정회열 감독님 출연하신다고. <laughs> 사진을 보신 분들이 거의 뭐 사진이 정해영이라고 <laughs> 솔솔이님은 정해영 선수가 왜 썸네일에 나와요? 그러면서 <laughs> 부자지간에 너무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아니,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당연한데 <laughs> 당연한데 너무 많이 닮았어.
제 아들 맞죠? 예, 예.
<laughs> 이력이 하나 빠졌네요. 정해영 아버지도 이력이지만 미래 메이저리그 선수 아버지.
<laughs>
어... 혹시 술 끊으셨어요? 하시면서.
백오십 킬로그램는 신인 때, 그 다음 해에는 백오십일 킬로그램, 백오십이 킬로그램, 해년마다 일 킬로그램씩 증가합니다. 그래서 아직 저는 빠져나갈, 그, 아니, 올해 백오십오 킬로그램를 찍으면 진짜 끊겠습니다, 그때는.
<laughs>
예, 예. 계속 올라가야죠. 왜냐하면 정해영 선수가 발전해야 되잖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음.
저는. 정확히 하시기 바랍니다. 예.
<laughs> 정회열 전설님, 잠실구장 난동 사건 혹시 기억나시냐고.
뭐, 어, 언제적일까요?
언제적일지 모르겠네요.
예.
네.
옛날에는 많이 났어요. 그, 저, 구십 년도에는 엘지하고 하면 금토일이 잡히면 그 뭐, 저 쓰레기통이 다 불이 나니까, 어, 관중은 겨우 매진이고, 어, 그러면 관중석에서 일이 있었을 건데,
옛날엔 그랬죠. 예. 쓰레기통 뭐 불나고 던져지고 뭐 술병 날라들고 또 과거에는 막 그 그물에 막 올라가시는 분들 막 계시고 이제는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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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수도 없고, 예.
예.
워낙 많아가지고 잠실구장 어떤 난동 사건인지를 지금 모르시고 계세요. <laughs> 킹잉루님이 삼십 년 전 오늘 경기 기억하시나요?
어.
수원구장에서 태평양 상대로 타이거즈가 장단 이십 안타를 친 경기였는데 정회열, 김성한, 송인호 세 분만 안타를 치지 못한 경기였다고.
<laughs>
삼십 년 전 오늘을 지금 <laughs> 이분들 지금 기록 다 보고 계신가 봐.
못 친 거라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마 최상덕 그때 투수가 아주 볼이 좋았을 거예요.
<laughs>
예, 그 노승욱 그 언더잖아요.
좋았죠, 좋았죠.
그, 그 친구도 그때는 아마 전성기 때였을 거고.
음, 음.
혹시나 그 전 게임이나 그 뒷 게임 한번 봐보세요. 내가 끝내기 한타 쳤, 친 것도 있어요. 예.
어, <laughs> 좋은 거죠.
예. 좀 좋은 거 좀 해주세요. 예.
<laughs> 정회열 감독님, 광주일고 일 년 후배인 김기태, 염경엽 감독 일화 좀 얘기해 주세요.
아주 착한 후배들이었죠. 말 잘 듣고.
음, 음.
염 감독은 중학교 때는 같은 친구였고.
친구였고.
예. 음.
어...
근데 지금도 뭐 친구 같은 후배가 돼 있고요. 좋은 동생들이었어요. 예.
음.
좋은 친구였고. 예.
혹시 이 년 후배 구한성 전설 생각나냐고.
아, <laughs> 한성이 거기도 진짜 착했죠. 예, 예.
<laughs>
근데 참 내성적이었는데 요새는 말도 잘하대. 어, 자신감 넘쳐.
어, 요즘에 많이 변했어요.
예.
네, 맞아요.
<laughs> 술도 지가 사, 요새는. 돈도 좀 버나 봐요.
오, 예.
<laughs>
정회열 전설은 프로 때 와서 고생하신 기억이 좀 있으신가요?
아니, 사실 그 유석영 진짜 밑바닥에서 하셨잖아요.
음, 음,
근데 대단하신 거죠. 근데 저는 엘리트 코스를 밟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음,
나중에는 다 똑같죠. 정상 또, 또 경쟁해야 되고 옛날은 옛날이고.
음, 그렇죠. 맞아요.
예, 앞으로가 중요하죠.
음, 음, 음.
현실하고. 예.
정회열 전설 시구 해보신 적 있으세요?
해영이 입단식 때 단체로 그냥, 그냥 때로 열 명이 했죠.
아, 입단식 때 단체로.
열한 명이 했을까요? 근데 그 일 차짐이 있을 때니까.
만약에 시구를 해달라고 왔어요.
예. 예.
포수는 정해영이야. 근데 시타를 하는 타자는 최해식이면 할 겁니까, 안 할 겁니까?
해야죠.
<laughs> 아, 순간 멈추다 하시는데.
예. 예. 아니, 뭐, 안 할 이유가 없죠. 우리, 우리 친구 얼굴도 보고, 나 빈볼 던져도 되잖아요.
그렇지. 빙고!
예. <laughs>
<laughs>
퇴장 당하지 뭐. <laughs>
맞을 각오하고 오세요, 최해식 선수. 맞을 각오하고 와. 헤드샷으로 갈 수도 있어. <laughs> 팬 서비스가 좋았던 선수로 정회열 전설을 기억한다.
나, 저, 저를요?
예, 야구장 밖에서 우연히 봤을 때도 항상 웃는 모습이셨고 장채근 포수의 뒤를 이은 타이거즈의 대표 포수였다.
예.
이양수님이 주셨습니다.
정확하시네요. 예.
<laughs> 해태와 현대 구십육 년 한국시리즈 이 차전 기억나세요?
했어요, 분명히 하기는. 구십육 년도.
예, 구십육 년도.
예.
당시 정회열 선수가 번트 시도를 대다가 결국 아웃으로 물러났는데 기억납니까?
예. 아, 기억 좀 나, 나, 나긴 하다. 예. 혼났죠, 감독님한테. 아이.
혹시 김응용 감독님에게 발길질 당했습니까?
처음에는 무방비 상태 당했고요.
어, 발길질 당했네요.
예.
<laughs>
어, 근데 그 뒤로는 제가 꼭 감독님 부르면 장비를 차고 가죠.
네. <laughs> 아, 그러니까 한국 시리즈인데 번트를 대라면 잘 돼야 되는데 못 되니까 감독한테 얼마나 열이 받았겠습니까?
캐쳐 장비를 차고 그냥, 그냥 들이댑니다. 치시라고 그냥. <laughs> 아, 그럼요. 이해합니다, 감독님.
예?
예.
왕 감독님. <laughs>
이번 KBO 리그에 에이비에스 시스템이 지금 들어왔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누가 이익을 보고 손해를 보고는 모르겠습니다.
음.
그러나 정확히 그 근처에 들어가서 걸리든 뭐 걸려서도 안 된 것도 있지만 그 벗어난 거는 스트라이크가 안 되더라고요. 불리할 수도 있어요, 투수는.
음, 음.
어쨌든 일률적이라 저는 뭐 좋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그 기준, 그 에이비에스 존만 일, 딱 정확하게 해놓으면 됩니다.
예. 예, 예.
그냥.
예.
예.
어느 기준에서 거기에 맞춰서만 하면 되죠. 이번에 저, 그 뭐야, 들피트 라인도 좀 아쉽죠.
음. 예, 쓰리 피트. 아, 그건 진짜 아쉽던데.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거 완전 좀 벗어난 거 아닌가?
케이비오에서 싫어하겠는데.
<laughs> 아니, 소신껏 얘기하시면 됩니다.
아니, 아니 그냥 안쪽으로 뛰면 무조건 아웃시키면 돼요. 그럼 안쪽으로 안 뛰어요.
음.
적어도 삼분의 절반 이후에서는 바깥쪽으로 무조건 가는, 뭐, 룰, 룰을 정하, 정하면 되지 않을까.
음.
내 말을 듣지는 않겠죠.
음.
근데 뭔가 기준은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왜냐하면 이게 뭐 실수도 할 수 있고.
그래.
그런데 나중에 비디오 판독하면 나와버리니까.
음. 예전에는 이제 심판의 판정도 경기의 일부다라고 이제 했는데,
예, 예. 그런 묘미가 있었, 있죠. 근데 하, 참,
음, 지금은 솔직히 그 에이비에스 존이 있으니까 과거같이 볼 판정 시비로 경기가 끊어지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뭐 사인자로인가 내려앉았다는데.
사이. <laughs>
야, 이종범 후배 이거 좀 이해해 주세요. <laughs> 그냥 정 감독님이 제 앞에서 무릎을 꿇었어요. 증거가 있습니다. 중학교 때 집에 자고 있는데 잠을 깨워서 일어났는데 그때 삼성 라이온즈 선수단이 다 와 있는 거예요.
네.
저희 집에. 오늘 네 시간이지만 아들 예, 안 낄 수가 없네요. 예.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지금 혜영이 때문에 여기 다시 단독으로 오신 거 알고 계시죠?
사, 사, 저는 인정합니다. 근데 뭐 <clears throat> 저한테 전화하신 것도 뭐.
<laughs>